시작은 빛과 소리였습니다.
시간이 밤 10시 20분쯤 큰 빨간불 같은 게 있어서 보니까 일렁거려가지고 그 근처가 다 산이라서 산불이다. 불이 좀 나다 보니까 이제 차 경적 소리가 계속 들리고.
펑펑 터지는 거여서 아니 누가 가스를 넣고 불을 냈나.
지난 8일 밤 10시 12분 무렵 약 450세대가 모여 사는 아파트 뒤편 공터에서 차량 화재 사건이 벌어진 겁니다. 현장엔 목격자들의 신고를 받은 소방대원들이 출동해 이내 불길을 잡았다고 합니다. 그런데
저희가 일단 차량 화재가 나게 되면은 차 안에 내부에 이제 사람이 있는지 아니면은 그 주변에 이 차 주인이 있는지를 먼저 확인을 하는데 이제 아무도 없으니까.
그러면 운전자도 아예 없었고요.
그렇죠.
서산에서 렌터카를 운전하던 40대 남성 A씨가 차량 화재 뒤에 실종돼 경찰이 수사에 나섰습니다.
불탄 차는 있는데 차주는 사라진 수상한 화재. 사고도 고장도 아닐 가능성이 높은 상황에서 화재 이유는 방화일 가능성이 높아 보였는데요. 그러다 보니 동네 주민들 사이에선 무성한 소문만 피어올랐습니다.
차량 주인이 다른 목적에 의해서 방화를 하고 그걸 이런 줄 알았지 이게.
차주가 어떤 이유에선가 스스로 불을 지른 뒤 잠적했을 거라는 겁니다. 하지만 이 무렵 사건이 심상치 않단 걸 직감한 이가 있었습니다. 경력 28년의 베테랑 한규식 형사였는데요.
그 다음 날 오후 2시 몇 분에 실종신고가 들어온 거야. 우리 남편이 어제 서산에 모임을 갔는데 아직 안 들어오고 있다. 우리 남편이 나갈 때 이 차를 타고 갔고 남편 핸드폰 번호는 이거다라고 하니까 하다 보니까 이 차량 번호하고 차량 번호 일치하는 거야 이게.
화재 발생 30분 전 아내와의 통화를 마지막으로 연락이 끊겼다는 실종자는 40대 양씨. 그런데 불탄 차량의 운전자가 바로 양씨였던 겁니다.
피의자에 대한 핸드폰 위치 추적을 했더니 도로 옆 그 콩밭에서 그 휴대폰을 발견했어요. 그 휴대폰에는 피가 잔뜩 묻은 상태로.
경찰은 휴대전화가 발견된 지점에서부터 일대를 샅샅이 수색했다는데요.
그 형사들 와가지고 본 거 있냐. 그래서 과학수사 와서 뭐 사진 찍고 하는 거는 한 4시간 5시간 동안 저기 안쪽이던데.
그리고 몇 시간 뒤
이거만 이거.
인적이 드문 배수로에서 발견된 건 이미 사망한 양씨였습니다.
서산의 한 공터에서 차량이 불에 탄 채 발견됐고 운전자는 홀연히 사라져 궁금증을 낳았는데 알고 보니 끔찍한 살인사건이었습니다.
평범한 가장이었던 피해자를 흉기로 살해한 피의자의 정체는 40대 이씨.
왜 살인을 하신 건가요? 혹시 계획적으로 좀 하신 건가요?
쏟아지는 질문에도 끝내 침묵을 지킨 이 씨. 우린 현장에 남아있는 CCTV를 통해 남자의 행적을 되짚어 보기로 했습니다. 술자리를 마친 피해자가 자신의 렌터카 뒷좌석에 오른 건 밤 9시 14분 무렵.
전봇대에서 저쪽 큰 길 쪽에서 사람이 오면은 보다가 이쪽 반대 방향 보고.
이 씨가 그의 차량에 따라 탄 건 30여 분 뒤였습니다. 10분 남짓한 시간 동안 피해자를 살해한 뒤 유유히 주차장을 빠져나간 이 씨. 그리고 창문 밖으로 피해자의 휴대전화를 던져 유기하고 그가 향한 곳은 인적 드문 배수로였는데요.
낮에는 되는데 밤에는 안 되죠. 밤에 올 일이 없죠. 이상하게 생각해서 가볼까 하다 생각했었는데 그런 생각하고 있는 틈에 갔어요.
그 뒤 숨진 피해자의 시신을 나무 판자로 가리곤 다른 곳으로 이동해 차량을 불태우고 현장을 떠나간 이 씨. 그가 범행을 저지르는 데 걸린 시간은 약 30분 남짓이었습니다. 그렇다면 남자는 왜 이토록 잔혹한 사건을 벌였을까?
자기가 뭐 직장을 다녀가지고 한 300만 원 정도를 급여를 받는다 해도 거기 뭐 양육비하고 주고 나면 한 30만 원 정도밖에 지가 쓸 수 있는 그런 여력밖에 안 되기 때문에 뭔가를 강도라도 한번 해봐야 되겠다.
그때 당시 이 피의자가 뺏은 돈의 금액이 얼마 정도 되는 거예요?
현찰이 한 12만 원, 13만 원 정도 있었다고.
피의자는 그 돈 갖고 뭐 했다는 거예요?
로또를 3만 원어치 샀답니다.
돈 때문이었답니다. 아내와 이혼한 뒤 세 아이의 양육비를 보내고 나니 생활비가 없었다는 건데요. 하지만 이 사건은 뭔가 이상합니다.
자기는 칼을 시장 그 주변에서 칼을 주었다고 했습니다. 그 칼을 줍고 소지를 하고 이제 그 시장 주변에서 배회를 했던 겁니다. 이게 그러니까 대상자를 물색을 한 거죠.
사건 당일 저녁 시장을 오가다 흉기를 주었다고 말한 이 씨. 이런 일이 정말 가능할까? 우린 시장 상인들의 얘기를 들어봤습니다.
칼을 뭐 떨어뜨리거나 그러지는 않는데 바닥에다 왜 떨어뜨린다?
여기서 대부분 이제 치워서 누가 다른 데 버렸겠죠.
분명 거짓말일 거랍니다. 실제로 추가 조사에서 그는 또 말을 바꿨는데요.
이제 칼이 상식적으로 길거리에서 주었다는 게 말이 안 되지 않냐 계속 추궁하니까 그때서야 이제 집에 있던 걸 들고 나왔다라고 얘기.
이 씨가 1차 경찰 조사 때 털어놨던 진술은 더 있습니다.
집에 가서 소주 페트병에 있던 걸 좀 마시고 집에서 나와가지고 그 주차장뿐만 아니라 다른 쪽 시장통 안쪽이고 뭐 계속 다니면서 대상을 물상하던 중에 마침 그때 피해자가 벽을 툭툭 치면서 이렇게 나오는 걸 보고 아, 저 사람 일단 술이 많이 취했구나 생각하고 자기가 범행을 했다고.
하지만 이 또한 거짓이었습니다. CCTV를 확인한 결과 그는 주차장을 30여 분 동안 배회하며 피해자를 지켜보고 있었는데요. 시신을 치밀하게 유기하는 것보다 차량을 불태워 자신의 흔적을 지우는 데 공들인 남자. 우린 범죄 행동 분석 전문가와 함께 현장에서 그 이유를 찾아보기로 했습니다.
살해, 유기, 도주에 대한 계획성이 그다지 높지 않았고 그 당시의 피의자의 생각으로는 범행을 완벽하게 은폐하는 것보다 빨리 이 사건을 해결짓고 내가 돌아가서 없었던 일인 것처럼 행동하는 게 본인한테는 추적을 피할 수 있는 방법이다라고 생각을 하지 않았을까.
실제로 범행 다음 날 이 씨는 통근버스를 타고 직장에 출근한 뒤 정상 근무를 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인근 자동차 부품 회사에서 10여 년째 성실하게 근무를 했다는 남자. 그는 어쩌다 잔혹한 살인자가 된 걸까?
이제 또 조사를 해보니까 완전 도박에 빠져 있는 상태더라고요. 그다음에 도박으로 인해 옛날에 집도 한 채 날리고 빚은 자기 말로 1억 한 천 정도 된다고 했습니다.
남자가 3년 전부터 도박에 손을 댔답니다. 이미 수억 원의 빚이 있다는데요. 문제는
어제 조사받을 때는 양육비를 줬다고 했는데 정말 네가 줬냐? 한두 번은 줬대. 양육비를 주려고 하다가도 돈이 들어오면은 바로 도박부터 먼저 해버리는 거예요, 이게.
돈이 생기면 도박을 했다는 그가 피해자를 살해한 뒤 얻은 돈으로 사들인 건 복권이었는데요.
내가 언젠가 요 죄를 지었기 때문에 그럼 내가 잡혀가면은 그 애들이나 이거라도 조금 로또가 되면은 편하게 살지 않을까 하고 그런 생각이 탔다는데 결국은 일확천금 노리고 또 그 돈 생기면 지금 또 도박을 했을 거예요, 아마.
너무도 무모한 범죄를 저지른 이 씨는 이제 어떤 처벌을 받게 될까?
강도살인, 그리고 일반 건조물 방화, 그리고 이제 시체 은닉죄, 이렇게 범행 대상을 물색을 하고 결국은 내가 칼을 집에서 들고 와서 계획적으로 범행했다라고 평가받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이 사람은 사형 또는 무기징역에 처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일확천금을 꿈꾸며 인생 최악의 도박에 인생을 건 남자.
할 얘기 아무것도 없으세요?
여전히 죄의 무게를 모르는 듯한 그가 지금 손에 넣은 건 낙첨돼 종이 조각이 된 복권 몇 장과 살인자라는 이름뿐입니다.
죽은 사람도 안 됐고 이 사람도 무슨 죄요 세상에.
다 돈이야, 돈.